2인 이상의 수급자 또는 차상위자가 상호 협력하여 조합 또는 사업자의 형태로 탈빈곤을 위한 자활사업을 운영하는 공동체, 자활기업. 자활기업의 초성인 지읒과 히읗, 역동적인 곡선의 형태로 초성을 강조하여 가로지르는 하나의 축을 중심으로 표현된 사람의 형태는 사람 중심 자활기업의 가치를 변함없이 이어가는 자활기업을 의미합니다. 사회 구성원들이 어깨동무를 통해 하나가 되는 모습은 함께 성장하는 든든한 공동체가 가치 있는 실현을 위해 노력하며 깊은 연대감을 가진 자활기업을 뜻합니다. 더 큰 내일을 만드는 기업, 자활기업.